내란이 아니라 계란이라고요? 지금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온 국민이 생중계로 똑똑히 지켜본 그 밤의 비극을 벌써 잊은 걸까요? 경주시의 한 고위 공무원이 시의회 현장에서 시민들을 향해 내뱉은 이 충격적인 발언, 정말 제정신인지 묻고 싶습니다. 123 내란 혐의로 기소된 인물들에게 명예시민증을 주겠다는 경주시의 결정도 황당한데, 이에 항의하는 시민들 면전에 대고 그게 무슨 내란이냐, 계란이지 라며 대놓고 비아냥거린 겁니다. 취재가 시작되자 그냥 계란이 먹고 싶어서 그랬다는 안 하는 이만 못한 변명을 늘어놓는 모습에 할 말을 잃게 만드는데요. 공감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기서 오류는 꼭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대체 에이펙 성공 개최에 내란 혐의로 기소된 인물들이 얼마나 무슨 대단한 도움을 줬길래 명예시민증까지 바치는 걸까요? 차라리 현장에서 묵묵히 보안 근무를 서며 고생했던 수많은 공무원과 관계자들을 살뜰히 챙기는 게 훨씬 상식적이고 가치 있는 일 아닐까요? 온 국민이 가슴 졸이며 지켜본 그 역사적인 잘못을 저분들만 보지 못한 것인지 아니면 보고도 부정하는 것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잘못을 잘못이라 인정하지 못하는 것, 그리고 그것을 조롱으로 대응하는 것은 공직자로서의 자질을 넘어선 심각한 문제입니다. 여러분은 국민의 상식을 정면으로 거스르는 이 상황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 경주시는 이 발언 하나로 국민적 분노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의 답답한 마음을 댓글로 써주세요. 오늘 이슈에 공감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슈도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